자, 손흥민 중원에서 자, 마지막 공격이 되겠습니다.
손흥민 뒤로 빼주고 길게 붙입니다.
앞쪽으로 시소코 길게 차줬고요.
자, 꺾어서 빠졌어요.
오, 자, 토트넘 슈팅! 들어갑니다! 토트넘! 아! 토트넘 루카스모우라 해트트릭을 성공합니다, 여러분!
기적! 암스테르담의 기적!
아!
이 경기가
아, 여러분들 기적이! 기적이 써졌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경기가 있을 수 있습니까?
자, 믿어주십니까? 오늘 경기 여러분들 함께 보신 모두가 주인공입니다!
순간
토트넘 역시 승리에 대한 갈망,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골대 맞췄던 상황, 오나나 골키퍼의 두 번의 실수도, 아, 실수.
암스테르담의 모든 에이스들이 그대로 좌절하고 말았습니다. 이거는 그냥 라스트 미닛 골이거든요. 그렇죠.
아, 이 드라마를 만들어냅니다, 토트넘.
경기 종료 일 분 이 대 무승부 상황이었어요.
자, 네, 안녕하세요. 축구를 읽어주는 남자 유튜브 넘버원 축구 중계방송 식스맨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토트넘과 아약스의 챔피언스리그 준결승 이 차전. 자, 저도 밤새고 지금 새벽에 중계를 하고 출근을 갔다 온 뒤에 퇴근을 하자마자 다시 한번 또 카메라를 이렇게 들이킵니다. 자, 오늘 경기 함께 즐겨주신 분들, 자, 함께 보신 분들, 저희 채널에는 없으셨겠지만 뭐 방, 라이브 방송을 즐기셨던 분들, 실경기를 보셨던 모든 분들이 승자고, 이 소식을 함께 접하신 모든 분들이 자, 이 즐거움을 또 함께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역사적인 경기, 어, 두 번 다시 나올 수 있을까 싶을 만한 경기가 오늘 펼쳐졌는데요. 사실 어제 바르셀로나와 리버풀 일 차전 경기에서도 안필드의 기적으로 불릴 만큼 일 차전에서 바르셀로나가 삼 대 영으로 승리했던 경기를 리버풀이 주전 선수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어, 승리에 대한 열정과 갈망이 더 강했던 리버풀, 결국 사 대 영으로 판을 뒤집어버리면서 역대급 경기를 만들어냈는데요. 어, 오늘 토트넘과 아약스와의 경기에서도 아, 정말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럴 수가 있나요? 일단 뭐 박수 한번 주시죠. 자, 축구 팬분이시라고 한다면 어느 팀을 응원하든 떠나서 이런 극적인 경기를 우리가 즐길 수 있었다라는 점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런 경기를 볼 수 있게 해준 양팀 선수들 감사하고, 그리고 토트넘의 모든 선수들 아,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아서 후반 추가 시간이 지나가는 시점, 정말 경기가 휘슬이 불어도 정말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시점에 아, 집중력을 보이면서 끝까지 골을 만들어내면서 정말 이런 드라마, 이런 영화, 이런 각본을 쓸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 최고의 극적인 역전 드라마를 또 만들어냅니다. 토트넘 일 차전에서 일 대 영으로 패배를 하면서 홈경기장에서 한, 한 골의 실점차로 인해서 오늘 경기 이 차전에서는 사실 두 골 이상으로 승리를 거둬야지만 아, 토트넘이 결승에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전반전에 사실 아약스한테 두 골을 얻어먹게 되면서, 아, 얻어맞게 되면서 사실 좀 힘들지 않겠나, 아, 그런 상황이 좀 전개가 됐습니다. 저도 중계하면서 사실 찾아오셨던 분들이 전반전에 두 골로 경기가 마무리가 되면서, 어, 그대로 다시 뭐 잠이나 자련다, 졌다 뭐 하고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았었지만 끝까지 남아서 아, 포기하지 않고 함께 응원해줬던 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토트넘이 결국 이 어려운 경기를 뒤집어 내버렸습니다. 아, 정말로 뿌듯하고 행복했고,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의 축구를 중계를 하고 뭐 알려드리는 입장에, 어, 제 역할이기는 하지만 어, 함께 이 경기를 볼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 경기를 응원하면서 함께 그 순간을 같이 했다라는 점, 아, 정말 제 인생에 있어서도 이럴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최고의 순간이 아닐까 아, 싶을 정도로 정말 극적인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정말로 찾아주셨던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제 토트넘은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유월 일일 어, 마드리드에서 경기가 펼쳐지죠. 스페인 마드리드 어, 완다 메트로폴리티노 경기장에서 어, 결승전을 치르겠습니다. 사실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삼십칠 라운드 본머스와의 경기에서 퇴장을 당하면서 삼십팔 라운드 남아있는 에버턴전에서는 결장을 하는 게 확실시되어 있는데요. 아, 오늘 경기가 정말 결승전에 올라가지 못한다고 했다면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극적인 상황으로 뒤집어내면서 토트넘 아, 또 올라갔죠. 네, 손흥민 선수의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는 유월 일일 경기로, 어, 연장이 돼버렸습니다. 경기를 보면서 많은 분들 생각하셨을 겁니다. 아, 이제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볼 때는 기저귀를 차야겠구나. 아, 이런 생각 좀 하셨을 거예요. 막 오리고, 오, 뭐 오지고 지리고 이런 표현이 있는데, 아, 정말 지렸던 분들 많으셨습니다. 아침부터 밤새면서 응원하셨던 모든 분들. 아까는 저희 실방에 찾아주셨던 한 분께서는 그런 말씀도 하셨어요. 아, 방귀 끼다가, 아, 똥이 나올 뻔했다. 똥이 나왔다. 조금 나왔다. 또 이렇게 덩이 나왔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해주셨는데, 와, 이렇게 극적인 경기를 이틀 내내, 어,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 응원하는 팀을 떠나서 정말, 어, 축구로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즐거움을 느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축구를 모르실 수 있어요. 어, 축구에 관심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어, 저희 채널에 제 생각에 있어서는 이렇게 극적인 상황, 이렇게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상황, 정말 축구 기사 하나로, 축구 결과 하나로 이렇게 사람들이 열광할 수 있다라는 거는, 어, 여러분들 삶에 있어서 또 다른 하나의 즐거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환호할 수 있는 상황을 내가 모르고 넘어간다라는 거 너무 안타깝잖아요. 내가 응원하는 선수, 내가 응원하는 팀이 있어서 그 선수가 잘하고 그 팀이 잘했을 때, 더군다나 이렇게 극적으로 어려운 경기를 뒤집어내서 올라갔을 때, 아, 여러분들 삶의 즐거움이 하나는 늘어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손흥민 선수만을 좋아하더라도, 토트넘 팀을 좋아하더라도, 뭐 리버풀 팀을 좋아하고 바르셀로나 좋아하고 아약스를 좋아하고 어느 팀을 좋아하더라도 아, 이런 즐거움은 정말 이 축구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 함께, 여러분들 응원해주시는 분들과 함께 봐주시는 분들, 함께 찾아주시는 분들, 네, 유튜브 넘버원 축구중계 방송이 되는 그날까지 축구를 읽어주는 남자 식스맨 최선을 다해서, 어, 여러분들께 축구를 알려드리고 읽어드리고, 네, 함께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찾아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저와 함께 저희 채널 멋지게 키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행복한 하루 마무리도 잘 하시고요. 아, 오늘 이 역사적인 경기 앞으로 많이 화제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몇 년이 지나서도 또 이 얘기를 꺼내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최고의 경기였습니다. 아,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하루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고, 네, 아무, 아, 이제 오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도 저희 식스맨티비에서 함께, 네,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이런 상황에서, 자, 오늘 경기를 보면서 여러분들 무엇을 느끼셨나요? 보신 분들도 안 보신 분들도 제가 해드릴 말씀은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라. 정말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는다. 끝난 게 아니다. 라는 거를 오늘 경기에서 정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뭐 축구가 됐든 여러분들 인생이 됐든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어, 열망을 하고 갈망을 하는 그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심장이 뛰고 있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결과를 바꿀 수 있다라는 교훈을 오늘 경기에서 얻었으리라고 믿습니다. 지금까지 축구를 읽어주는 남자 식스맨이었고요. 여러분들과 유튜브 넘버원 축구 중계 방송이 되는 그날까지, 자, 식스맨티비 여러분들 많은 응원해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축구를 읽어주는 남자 식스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